지난주 제주에서부터 장마가 시작됐습니다. 오늘 또 기상정보 보니까 우리 지역도 주말에 또 비 소식이 있기도 한데 이렇게 덥고 습한 날씨가 계속 이어집니다.
네. 음.
이런 날이 되면 무릎에 통증이 있는 분들, 또 무릎이 아프신 분들은 통증을 많이 또 호소하시죠.
네, 맞습니다. 그런데 이 무릎 통증을 제대로 치료하지 않으면 요즘 같은 100세 시대에 굉장히 오랫동안 삶의 질이 떨어질 수 있다고 합니다.
네. 네.
그래서 오늘은 무릎 통증 제대로 치료하는 방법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네. 한방재활의학과 전문의 최우성 원장 스튜디오에 나와 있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우리 어머니 아버지들 보면 무릎 아프다 이런 말씀하시는 분들 왕왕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나이가 들면 무릎이 아픈 건 피할 수 없는 겁니까?
어느 정도는 맞는 말씀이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우리 나이가 들어가면서 한 살 한 살 먹어가면서 연골도 조금씩 무너져 내려앉고 그다음에 뼈도 조금씩 자라나게 되고 그리고 여러 가지 퇴행화의 과정을 거칠 수밖에 없겠죠. 근데 한 가지 주의해야 할 점은 내 몸이 이렇게 조금씩 퇴행화가 되는 부분들을 옆에 있는 근육과 인대를 강화하고 그다음에 연골을 다시 또 튼튼하게 만들므로써 내가 퇴행하는 부분들을 극복하고 훨씬 더 건강하게 사는 사람들이 더 많다는 거죠. 그렇게 될 수 있으니까 오늘 이 방송 보시면서 꼭 한번 좋은 정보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지금 말씀해 주신 것처럼 무릎이 아프다라고 하면 퇴행성 관절염을 가장 먼저 생각을 하게 되거든요.
네.
그렇다면 무릎이 아프면 다 퇴행성 관절염을 의심해 봐야 될까요?
맞습니다. 주변에 관절염을 가지신 분들을 보면 거의 다 퇴행성 관절염이라는 그런 진단을 받게 되는데
네.
류마티스성 관절염이나 아니면 그냥 단순한 인대 쪽이나 힘줄 쪽의 문제나 이런 식의 무릎의 통증은 여러 가지 증상들을 가지고 오게 됩니다. 자, 근데 전 무릎 통증 환자들 중에 전체 인구 중에 한 10에서 15% 정도가 퇴행성을 가지고 있다. 그러니까 내 주변 사람들 중에 한 명에서 한 두 명 정도, 10명 중에 이 사람들은 퇴행성 관절염을 가지고 있을 정도로 원래 퇴행성 관절염 자체는 흔한 질환입니다. 자, 그리고 퇴행성 관절염 환자들 중에서 55세 이상이 차지하는 비율이 80%가 넘거든요. 자, 그만큼 내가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서 퇴행성의 변화들이 일어나고 이 부분들의 관리가 잘 못 되면 퇴행성 관절염으로 일어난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사진을 보면서 제가 한번 설명을 좀 드릴까 하는데요.
네.
자, 지금 보시는 가장 좌측편이 정상의 무릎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위쪽에 있는 허벅지뼈, 그 다음에 종아리, 정강이뼈, 그리고 그 사이에 관절낭을 우리가 무릎 관절이라고 하죠.
네.
자, 1기, 그리고 2기, 그리고 지금 사진에는 나와 있지 않지만 3기까지가 있습니다. 1기에서 보면 뼈 끝에 붙어있는 골연골이라고 하거든요. 자, 이 부분들이 조금씩 우둘투둘해지면서 끝단으로 떨어져 나가는 것들을 볼 수가 있죠. 자, 이렇게 되면 염증성의 반응이 일어나고 관절이 붓게 되고 통증이 나타나게 됩니다. 1기라고 보시면 되고요. 2기로 넘어가게 되면 뼈와 뼈끼리 부딪히고 뼈가 빨간색으로 염증이 일어나는 골부종이 일어나고 안쪽에 연골의 손상이 좀 더 심한 것들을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3기에는 보통 관절 연골도 거의 다 내려앉게 되고 그다음에 뼈가 자라나게 되는 좀 심한 상태를 가지고 오는데 이게 퇴행성 관절염의 가장 기본적인 병리 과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네. 그런데 저는 이제 조금 속상한 게 부모님들이 무릎이 아프다라고 계속 이야기를 하세요. 뭐 저뿐만이 아니라 그 자녀들은 병원에 가서 검사를 받아봐라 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괜찮다고 안 가시더라고요. 이런 분들이 상당히 많으신 편인가요?
맞습니다. 병원에 있으면 대부분 이제 시기를 넘기고 오신 분들이 거의 대부분이고요. 자, 방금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1단계, 2단계, 3단계로 나눴었는데, 자, 1단계 초기에 오시게 되면 우리 모든 병이 다 그렇듯이 빠르게 처치가 됩니다. 그리고 후유증도 별로 남지 않고, 그다음에 손상된 부분들도 어느 정도 충분히 복구가 될 수 있는데, 아까 말씀해 주셨던 것처럼 대부분의 경우는 2단계를 넘어선 단계에서 오시기 때문에 우리가 아무리 최대한 좋은 약을 쓰고 좋은 치료를 한다고 해도 후유증이 남게 되고 다시 또 손상될 수밖에 없게 되는 거죠.
네네. 네. 사실 워낙 많은 빈도로 발생하는 증상이기 때문에 궁금증도 많으실 겁니다.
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첫 번째 질문 영상으로 확인해 보시죠.
네, 퇴행성 관절염에서 이런 식의 통증들을 호소하시는 경우들이 정말 많죠. 자, 방금 말씀해 주셨던 그 증상들을 하나씩 보면 지금 말씀하셨던 과정 중에서 무릎 뒤쪽의 통증들을 말씀을 해주셨어요. 자, 퇴행성 관절염의 가장 특징적인 증상은 사실은 무릎 앞쪽에 나타나거나 우리가 걸을 때 통증이 나타나거나 계단을 내려갈 때 아니면 쪼그리고 앉을 때 통증이 나타나는 것들이 앞쪽으로 나타나는 것들이 대부분인데 뒤쪽으로 통증이 나타나는 경우들을 의외로 심심치 않게 병원에서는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원리들을 한번 생각을 해보면 무릎 앞쪽에 관절들이 부어있는 상태에서 관절이 압박을 받았을 때 무릎 뒤쪽까지 통증이 같이 연결되는 것도 생각을 해볼 수가 있고, 조금 더 가능성이 높은 부분들은 우리 허벅지 뒤쪽에 있는 근육들이 무릎 아래쪽으로 통과를 하게 되거든요. 그리고 허벅지 뒤쪽에 있는 이 햄스트링이라는 근육의 끝단에 있는 힘줄들이 늘어나거나 아니면 과도하게 부하를 받았을 때 사례자분께서 말씀해 주셨던 것처럼 무릎 뒤쪽에 통증들이 나타나게 됩니다. 다행히 아직까지는 통증 위주로 나타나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크게 문제가 된다고 볼 수는 없겠지만 이 중간에 내려가는 경골신경이나 비골신경까지 압박을 하게 되면 종아리 쪽으로 뭔가 많이 붓는다든지 아니면 저리다, 특히 밤에 주무실 때 다리에 쥐가 나고 저린 느낌이 심해진다라고 얘기를 해서 무릎 쪽이 아니라 오히려 허리 쪽으로 잘못 오진하는 경우도 많거든요. 그래서 제가 권유드리고 싶은 방법은 한의원이나 한방병원을 먼저 내원을 하십시오. 그리고 이 부분들이 무릎 관절에서 나온 부분들인지 아니면 허리에서 나온 것들인지 다시 한번 체크를 해보실 필요가 있고요. 마지막으로 무릎 쪽에서 문제가 됐다라고 생각을 한다면 안쪽에 염증 치료를 해줄 수 있는 한약이나 약침요법을 시행을 할 수가 있고, 마지막으로는 추나요법을 통해서 허벅지와 종아리 쪽과 무릎과의 전체적인 밸런스를 바로 맞춰놓으면 통증이 많이 완화가 될 걸로 생각이 됩니다.
네, 환자의 궁금증 화면으로 만나보고 왔습니다.
네네.
그런데 원장님, 환자들이 굉장히 다양하게 이 통증을 표현한다고 하던데 어떤 증상들을 호소하세요?
네네. 제가 몇 가지로 정리를 해왔는데 하나씩 보면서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네.
퇴행성 관절염 거의 대부분의 경우에서 이제 걸을 때나 앉았다 일어설 때 관절에서 뭔가 뚝 하는 소리가 나거나 부딪히는 증상으로 시작을 해요.
네.
그리고 이런 증상들이 걸음을 걷거나 아니면 특히 계단을 내려갈 때 무릎에 통증이 나타나거나 아니면 무릎이 뭔가 약간 틀어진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환자분들이 말씀을 하시는 경우도 많습니다.
네.
그리고 대부분의 경우 한쪽, 그러니까 몸무게가 실리는 쪽의 관절 쪽이 오른쪽이 아프다가 뭐 몇 달 지나서는 왼쪽이 아팠다가 오른쪽은 다시 또 괜찮아지고요.
음.
다시 또 오른쪽이 아팠다가 어느 순간에는 양쪽이 다 같이 아팠다가 이런 식으로 돌아다니는 특징이 있고요. 특히나 내가 평소 때 활동을 별로 하지 않다가 뭐 여행을 갔다 온다든지 아니면 쇼핑을 갔다 온다든지 이런 날에는 여지없이 무릎이 붓고 밤에 열이 나는 이런 증상들이 있습니다.
음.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락킹이라고 저희가 이제 표현을 하는데 앉았다 일어날 때 무릎이 뻑뻑하고 굽혔다 펴지는 것들이 안 되는 경우도 있고요. 그 다음에 굽혔다가 펴려고 하는데 뭔가 딱 걸려서 더 이상 펴지 못하는 이런 걸린 듯한 그런 통증을 나타낸다. 자, 지금 말씀드렸던 이 증상들 중에서 2개에서 3개 이상이 해당이 된다면 그때는 퇴행성 관절염을 의심을 해볼 수 있겠습니다.
네, 지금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도 이제 내가 증상이 몇 개나 되나 이렇게 한번 따져보셨지 싶은데 근데 이제 아무래도 치료 방법이 제일 궁금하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증상을 완화하기 위해서는 약물 치료를 할 것이고 한방에서는 어떻게 치료를 하고 있습니까?
네, 가장 주된 치료를 지금 두 가지로 생각을 해봐야 될 것
네.
네.
같은데, 첫 번째가 결국 퇴행성 관절염의 환자분들이 가장 불편해 하시는 건 통증이죠.
음.
이 통증을 줄여주기 위해서 한약에서 추출한 약침요법을 먼저 시행을 해볼 수가 있을 거예요. 안쪽에 염증 반응을 좀 줄여주고 그다음 부종을 빼내주는 이런 약침요법을 시행을 하고, 만성일 경우에는 그리고 연세가 조금 많으신 경우에는 약침 대신에 봉침이 효과적인 경우들이 꽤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본인의 체질에 맞게 시행을 해야 될 것 같고, 한약요법은 두 가지의 방향으로 사용을 해볼 수가 있어요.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염증을 줄여주거나 아니면 관절이 부어있는 부분들을 빼내주는 이런 역할들, 이게 1차적인 처방이고요.
음. 네.
그리고 2차적인 처방, 사실은 이게 포인트라고 생각을 하는데, 안쪽에 연골이 떨어져 나간 부분들, 그리고 연골이 닳아서 내려앉은 부분들, 그리고 뼈가 부종이 생겨서 안쪽에 성그러진 부분들, 이 부분들은 관절과 연골을 강화하는 한약요법을 시행을 해서 더 이상 손상하는 부분들을 방지를 해주는 거죠. 이렇게 두 가지 치료를 권유드리고 싶습니다.
네. 그리고 이 치료가 좀 많이 힘들지는 않은지 좀 이것도 걱정이 되는 분들도 계실 테고 또 이 치료를 한 번만 받아도 좋아지는지 이걸 또 궁금해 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고
네. 네.
음.
그리고 또 부작용이 있는 건 아닌지 이것도 궁금하신 분들이 많이 계실 것 같습니다.
네. 치료가 힘들지 않을지에 대한 부분들을 말씀을 드리면, 침 아파요.
네.
네네.
네, 침 아픕니다.
예.
음.
근데 아픈 만큼의 효과는 충분히 나타날 수 있고, 특히나 요새는 퇴행성 관절염이 운동 부족 때문에 뭐 젊은 친구들이나 아니면 어린 애기들도 다치는 경우도 되게 많거든요.
음.
이렇게 어린 친구들도 초등학생들도 와서 침 맞고 하니까 크게 걱정하실 필요는 없고요.
네네.
그다음에 두 번째, 사실 이게 제가 오늘 전달하고 싶은 특징적인 부분들 중에 하나인데, 자, 무릎 쪽의 치료를 정말 열심히 해놨는데 치료할 때는 괜찮았다가 다시 또 한 달 지나고 두 달 지나고 우리 무릎 주사 맞고 정말 뛰어다닐 것 같아, 무릎에 물 빼고 나서 너무 시원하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한 달 지나서 다시 또 재발하고 다시 또 통증이 나타나고 이 부분들을 볼 수가 있거든요. 자, 무릎에 퇴행성 관절염이 나타나면서 내 자세가 많이 틀어지게 됩니다. 보통 내반슬이라고 해서 O자형 다리로 많이 변형이 되게 되거든요.
네.
자, 이렇게 되면 허리 쪽도 엉거주춤해지고 앉았다가 일어설 때 한 번에 허리 펴지 못하고 꾸부정하게 있다가 천천히 걸어가면서 펴지는 것들을 볼 수가 있을 거예요.
음.
자, 무릎 위에 있는 고관절과 골반 쪽의 문제들까지 문제가 생깁니다. 통증을 보완하기 위해서. 그리고 발 쪽에도 문제가 생기는 경우들이 많고요. 무릎 쪽에 퇴행성 관절염이 오면서 발목을 더 많이 자주 삐는 것 같습니다.
내 몸의 결과적인 밸런스가 다 틀어진 거거든요. 아까 제가 치료법을 약침요법과 그다음에 보강하는 한약요법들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 치료가 어느 정도 끝나고 나면 이 부분들을 다시 맞춰주는 추나요법을 꼭 같이 해서 내 골반 그리고 발목까지 밸런스를 다 같이 맞춰주셔야 됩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무릎에 무리가 가는 자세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어떤 자세들이 무릎 관절에 무리가 되나요?
네, 병원에 오시면 제가 진료실에서 환자분들한테 세 가지를 하지 맙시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네네.
절대 하지 말아야 될 것들 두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가 쪼그리고 앉는 것들.
네.
자, 쪼그리고 앉으면서 내 무릎 내강의 압력이 수십 배로 늘어나게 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무릎을 꿇는 동작들.
음.
최근에는 많이 줄었지만 아직까지 우리가 방을 닦는다든지 안 그러면 뭐 어디 식당을 간다든지 무릎 꿇고 앉아 계신 경우도 종종 있습니다.
네.
네.
그리고 세 번째는 웬만하면 피해 주셨으면 하는 게 양반다리를 하는 좌식 생활은 가급적이면 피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오늘 한방재활의학과 전문의 최우성 원장과 함께 한방으로 이제 무릎 통증 관리하는 방법 자세히 알아봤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효선 씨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최근 영유아 사이에서 수족구병이 유행이라고 합니다. 6월에서 7월 사이에 또 많이 발생한다고들 하는데 일단 개인 위생이 좀 취약하고 그리고 집단 생활을 하는 곳에서의 영유아에서 이 수족구병 발생할 수 있다고 하니까 조심하셔야겠어요.
네. 네, 그렇습니다. 예방 백신이 없어서 무엇보다 개인 위생이 정말 중요한데요.
네.
기저귀를 처리하거나 환자를 돌본 이후에는 반드시 손을 씻으셔야 하고요. 그리고 생활용품을 따로 사용하는 게 예방법이라고 하니까 유행하는 기간 동안 조심하셔야겠습니다.
네, 저희는 내일 또 생방송으로 인사드리죠. 고맙습니다.